안녕하세요, 사이토의 상황입니다. 오늘 리뷰 컨텐츠 바로 무엇이냐, 가면라이더 가브고요. 오늘 리뷰해볼 고치조는 마시멜로 고치조와 자쿠자쿠 칩스 고치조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일단은 빠르게 한번 외형을 살펴볼게요. 예, 구미하고 비교해보면 이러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전개하면 이렇게 약간 들어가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쿠자쿠 칩스도 비교해보겠습니다. 외형이 요거 때문에 조금 더 큰 <coughs> 형태를 띠고 있네요. 요 위에 이런 것도 있어요. 전개하면 양옆이 열리는 형태입니다. 검을 들고 있네요. 무기죠. 자, 한번 빠르게 해볼까요? 오. 마시멜로부터 여기 구름도 있어요. 변신. 됐고요. 한번 필살기 해보겠습니다. 되었네요. 다음은 자꾸자꾸 칩스. 되었습니다. 바로 필살기. 되었습니다. 필살기가. 마지막으로 구미하고 끝날까요?
변신. 필살기. 되었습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이 두 개의 고치조였고요. 다음 리뷰해볼 제품은 어떤 고치조일지 <coughs> 한번 예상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가브 영상은 고치조 이렇게 두 개씩만 리뷰할 거니까 미리 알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맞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구독자가 확실히 많이 늘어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이제 가면라이더 1월달 가면라이더 빌드 영상은 이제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1월달 가면라이더 빌드는 머슬이 올라갈 것 같고, 베이블레이드 뽑기 다음 영상이 리뷰될 베이는 살짝 스포하면 이 정도 들어가고, 뭐 기치랑 하나코군 뭐 딱히 뭐 일지는 예상이 쉬울 거예요. 돼지일 수도 있고 피규어일 수도 있고 색일 수도 있고 책갈피일 수도 있고, 기치는 지금 크기가 꽤 있어서 꺼내기 귀찮기 때문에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그냥 리뷰를 봐주세요. 그러면 see you 그리고 and ciao.